63강 제자들의 영적 성장을 위한 선교여행이란 제목으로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이 있었던 일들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 듣지 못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오늘 읽은 말씀 이전에 에베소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에베소에 있는데 에베소에서 회당에서 또 두란노 서원에서 몇 개월 동안 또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한 3년여 동안 에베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때 아데미라는 이 여신을 숭배하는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들의 무리들이 사도 바울과 그 함께한 동역자를 죽이려 합니다. 그런 소동이 일어난 그때에 이제 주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또 그 가운데 계획하게 하시고 또 그 계획대로 주님께서 이끌어 가셔요. 그 여정 속에서 우리가 이런 일들 통해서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이전에 사도행전 19장 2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러한 그 계획을 세웁니다. 21절에 이 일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아가야는 어디입니까? 헬라. 성경에는 헬라라고 하면 아가야 지역입니다. 아가야 지역 하면 우리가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쉽게 하면 고린도라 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마게도냐와 또 고린도 교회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어디도 보아야 하리라? 네, 로마로 가고 싶어 했어요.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에 로마로 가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마게도냐를 거쳐서 헬라 지역, 바로 아가야 고린도 교회에 오게 됩니다. 이 고린도에서 3개월 동안 지내며 복음을 증거하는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른 건 오늘 기억 못하더라도 이 아가야 지역에서 있었던 일들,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좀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3개월 동안 복음을 증거하고 이제 이 사도 바울이 계획했던 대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이제 작정하는데, 이 3개월 동안 계획하고 또 복음을 증거하고 이제 사도행전 19장 21절에 그가 계획했던 그 바대로 아가야에서 바로 배를 타고 수리아, 그 지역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죽이려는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그 항구에 나가지 못했어요. 고린도에서 배를 타기 위해서 항구로 나가야 되는데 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죽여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 배를 탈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이 세웠던 계획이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에도 분명 그가 아가야에서, 이 헬라, 이 그리스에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분명 가려고 계획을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거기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왔던 길로 갑니다. 바로 빌립보가 있는 마게도냐 그 지역에서 아가야로 왔는데 또 다시 아가야에서 마게도냐로 다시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 뜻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이 아가야 지역에서 3개월 동안 모으면서 우리가 성경에서 접하는 로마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 어려움이 있고 계획이 차질이 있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또 로마서를 쓰게 하시고, 에베소에서 또 고린도전서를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은 사람들이 막 소동하고 난리를 쳤지만 그 지역에서 고린도전서를 기록을 하고 또 계속 마게도냐를 가게 됐지만 그 마게도냐에서 고린도 후서를 쓰게 돼요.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8가지 부패상을 갖고 있는 교회가 요즘 보면 교회들이 많이 부패했잖아요. 그렇죠? 언론을 통해서도 최근에도 어떤 보도가 있는데 참 마음이 아프죠. 이게 교회인가 싶고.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많이 부패했어요. 그런 교회를 향해 눈물을 흘리면서 썼던 것이 바로 고린도 전후서예요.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게 하신 이유가 있고 또 아가야 지역에 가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는 사도 바울을, 이 바울 목사님 죽이려는 자들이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항상 위기예요. 어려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더 깊게 성도를 사랑하고 성도를 향한 눈물을 주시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또 로마의 사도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성도들이 복음을 더 깊이 있게 알고 또 영적으로 더 성장해야 되는데 누군가 가서 그 일을 해야 되는데 가지 못한 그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죠. 그 마음을 담고 그 지역에 있는 고린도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그 지역들을 향해서 안타까워 여기는 그런 마음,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요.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계획을 수정하고 다시 마게도냐로 갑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내가 이렇게 딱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다라는 어떤 예상을 하고 진행할 때 혹여나 그 뜻이, 자신의 그 뜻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시길 예수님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도 분명한 자기 뜻이 있었지만은 그런 하나님께서 턴하시면 그냥 순종하고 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위대성이죠. 바울은 무교절 후에 마게도니아 빌립보를 떠나서, 마게도니아의 이 도시가 빌립보죠. 빌립보를 떠나서 배를 타고 5일 만에, 닷새 만에 소아시아의 드로아에 갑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해서 보시게 되면 안디옥, 오른쪽에 보면 안디옥을 떠나서 고린도 지역 보시죠. 왼쪽에 보게 되면 어떤 섬, 약간 떨어진 섬이 있습니다. 거기가 그리스인데 그 고린도 헬라 지역에서 이제 수리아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다시 왔던 길로 가요. 거기가 바로 보게 되면 맨 왼쪽 위쪽에 보게 되면 빌립보라는 글씨가 보일 것입니다. 그 빌립보가 바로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빌립보에서 또 이렇게 지나가서 또 항구까지 가서 드로아까지, 드로아 보게 되면 소아시아의 위쪽에 보게 되면 드로아라는 지역이 있죠. 왼쪽 편에 보게 되면 그 드로아에 5일 만에 사도 바울이 가게 됩니다. 이곳에서 7일 동안 머물게 되는데 드로아에서 안식 후 첫날에 집회를 하게 됩니다. 주일에 집회를 하게 돼요. 바울은 드로아에서 집회를 할 때에 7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배를 드렸어요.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떡을 떼려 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이면 주의 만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여서 애찬을 하면서 서로 교제하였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의 전통이에요. 그러나 그 전통들이 많이 천주교가 타락하는 바람에 개신교가 기독교가 종교지만 사실은 우리가 교회들이 그것을 하지 못했어요. 원래는 이 오랫동안 믿음의 선배들이 해왔던 그런 전통이에요. 주의 만찬을 하는 것. 매주마다 주의 만찬을 하고 같이 모이면 교회뿐만 아니라 집이 교회였기 때문에 교회 집에 같이 모이면 주의 만찬을 하고 또 애찬을 하고 이것이 되었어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를 되새기고 교제했다는 것입니다. 주의 만찬을 1년에 한두 번 우리 고난주간이나 또 부활주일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하기보다 초대교회 신앙의 유산을 따라서 함께 모이면 주의 만찬을 하는 것이 일반화되는 그런 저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사실 우리 교회가 한 달에 한 번 하지만 사실 매 주일날 언젠가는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또 감동해 주시면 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저희 목표는 매 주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는 오랫동안 그런 교회에서 있었기 때문에 어떤 저의 이런 말에 좀 이해가 되지 않고, 그러나 저의 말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삶이에요. 늘 모여서 떡을 떼고 애찬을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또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했다. 바울은 드로아에서 떠나기 전날 밤 늦게까지 주의 만찬을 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7절 이하 말씀에 보시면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성도들이 모였어요. 이때 당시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큰 교회가, 이런 건물이 지어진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한 성도, 어떤 한 예수님의 제자의 집을 빌려서 큰 다락이 있는 그 집을 빌려서 다 같이 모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기록하기를 많은 등불을 켰다라고 말해요. 사람들이 많이 모였음을 알 수가 있어요. 적은 수가 아니라 아주 많은 수였습니다. 높이 있는 그 높은 층에 있는 약 3층 높이의 다락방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에 사람들이 다 귀를 기울였어요. 우리가 이 수요일 날 길어야 한 20분, 30분 설교를 하죠. 주일 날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복음의 역사는 그 역사를 보게 되면 짧지 않았습니다. 그냥 성령님께서 하라고 할 때까지 했어요. 하라고 하실 때까지. 그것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위대성입니다. 사도들의 위대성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성령님이 하라는 대로 했다는 것이죠. 저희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죠. 저희 교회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증거되어지고 또 말씀의 귀를 기울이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역사는 바로 초대교회 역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곤했을 것입니다. 일하고 와서 다락에 모여서 또 식사도 했을 거예요. 졸리기도 하죠. 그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유두고라는 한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오늘 성경 말씀 보게 되면 다른 번역서도 좀 특이하게 이렇게 번역됐지만은 깊이 깊이 이 잠이 들었습니다. 뭐 졸았다고 하지만 걸터 앉아서 깊이 졸고 있는 것입니다. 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두고가 결국에는 창에서 떨어져서 3층 높이에 떨어져서 죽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9절 이하 말씀 보십시오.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더 이제 설교가 길어지는 거죠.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몇 층에서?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는지라. 죽었는지라. 죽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무 놀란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그 어떤 집회에 높은 곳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위험한 경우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도 듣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행히 살려주시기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집회 가운데 너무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앉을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데 창에 걸터 앉은 것이죠. 그러나 너무 오래 이제 설교를 하게 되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1시간 지나서 한 2시간 설교해 보십시오. 점점 졸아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시계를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유두고라는 청년이 결국에는 졸게 돼요. 그래서 죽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 놀랐을 것입니다. 물론 그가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사도였지만은 청년이 말씀 도중에 죽는 것을 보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설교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람이 쓰러져 죽어요. 거품을 물어요. 설교해야 됩니까? 빨리 뛰어내려가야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이 죽은 청년, 그 청년에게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 청년을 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조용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그가 살아납니다. 여러분, 유두고 청년에 관한 설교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설교할 때 졸면 안 됩니다. 졸면 이러고 죽습니다. 막 이렇게 협박을 하고 저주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사실은 깊이 더 들어가 보면 물론 하나님 말씀을 깨어서 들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때 들어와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이 청년도 사모해서 온 거예요. 여러분, 설교하다가 깨어서 설교 듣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여기 있는 서 있는 목사도 좋죠.
그러나 그걸 다 마귀가 했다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마귀가 너 말이야 하면서 마귀에 그냥 속아가지고 마귀가 씌었어. 설교 때마다 졸고 이래서 막 정죄하고 그래서 상처받고 교회 나가는 분도 있어요. 그 말씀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성도들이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영성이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또 주의 전에 와서 드리려 하고 때로는 직장 갔다 오면 너무 졸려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름답게 보지 않을까요? 그걸 늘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정말 육체가 피곤해서 졸 때가 있어요. 그건 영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사실 있긴 있어요. 저도 청년 때 급하게 이제 일을 하고 예배를 지켜야 되니까 와서 하나님 앞에 저는 예배를 사모했어요. 형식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좋아서 왔거든요. 근데 막 졸리는 거예요. 막 꼬집기도 하고. 그게 잘못된 것입니까? 아니죠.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어떤 마음을 보셔요? 물론 설교 때 안 좋은 건 좋지만 마음입니다. 마음. 정말 이 드로아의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모한 마음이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길게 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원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이 원치 않으면 하나둘씩 떠났을 거예요. 그러나 떠나지 않았어요. 이 청년이 놀랍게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셔서 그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보게 되면 많은 사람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고 말해요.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듣는데 어떤 청년이 떨어져 어떻게 안타깝게 죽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도 베풀어 주시는구나. 야, 하나님 살아계시다. 오히려 더 사람들이 더 말씀을 사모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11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이튿날 이제 떠나야 돼요. 드로아를 떠나야 되는데 벌써 그 날이 됐어요. 당일이 됐어요. 그 사람들이 안 떠나는 거예요. 야, 밤이다. 이제 새벽이 다가왔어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했더라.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교회도 주일날 좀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때 좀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는 뭐 청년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지만 또 많아지게 되면 예배 끝나고 딱 끝났다 하고 목사님 축도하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지 이게 아니라 더 남고 싶어서 청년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교회가 아니더라도 교회가 비좁으면 다른 데 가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신앙적인 이야기도 하고, 또 신앙 선배들은 말씀으로 또 위로도 해주고 서로 붙들어주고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랬다는 것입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는 말씀을 잘 준비해서 전하고 성도들은 말씀을 사모하고 기대하면서 겸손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로아의 성도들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을 우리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부흥하는 역동적으로 역사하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하는 그런 교회, 힘을 얻는 그런 교회. 바울은 배를 타고 가면 편할 수 있는 앗소까지 그는 홀로 걸어갑니다. 혼자 걸어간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학자마다 틀리지만 홀로 걸어갔다는 그 주장이 좀 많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봤지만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도를 보시면 중간에서 약간 왼편 좀 보시면 드로아가 있죠. 그 밑에 앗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앗소까지 약 35km에서 40km 되는 거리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10km 가기가 쉽습니까? <laughs> 엄청 더웠을 거예요. 그렇죠? 잘 모르겠습니다. 추웠는지 더운지 모르겠지만은 춥던지도 아마 덥고 하여튼간 뭐 여러 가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 40km 되는, 한 35km 정도, 40km 되는 이 거리가 되는 이 곳을 배를 타고 그냥 둘러서 가면 되는데 먼저 그 동역자들을 보냅니다. 가요. 그리고 자기는 뭐냐면 걸어갑니다. 지금도 이 지역을 걸어서 여행하는 그런 코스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여행사의 그 외국 여행사를 이렇게 제가 조회해 보니까 한 4일 코스더라고요. 4일 코스. 그러니까 엄청 먼 거리죠. 그렇죠? 4일 코스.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조회해봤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걸어가면 4일 코스가 된다고 하네요. 약 3일 걸렸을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3, 4일 걸리는 거리를 왜 혼자 걸어갔을까? 동역자들 같이 갈 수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아마 자신의 사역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바쁜 와중에도 그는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다고 해요.
우리 또한 이러한 시간들이 필요해요. 아무리 삶이 바쁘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홀로 기도하는 시간, 또한 하나님 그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잠시 내 골방에서 내가 홀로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실 때까지 잠시 잠잠 기다리고 1시간에 2시간이든 하나님 음성을 들으려는 그런 사모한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힘있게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분들 보게 되면 그 개인적인 삶을 보게 되면요, 항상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예수님도 아무리 사역에 바빠도요, 홀로 뭐냐면 산에 가셨어요. 새벽 미명하에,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어요. 저 또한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혼자 한두 시간 말씀 보는 시간들, 어느 때는 못 갈 때도 있지만은 늘 그렇게 가지려고 하고 그렇게 합니다. 잠자기 전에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실 때까지 좀 기다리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어떤 성도는 목사님, 하나님께서 나를 안 사랑하시나 봐요. 저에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리고 저는 기도응답이 안 돼요. 기도해봐도 소용이 없어요. 어떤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기도해봐도 제가 부사역자로 있을 때 저는 기도해도 응답 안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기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 보면 이런 말을 좀 하기도 해요. 얼만큼 기도했는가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네. 물어볼 때도 있습니다. 정말 기도 응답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르짖어 기도했는가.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물론 성공하고 그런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것은 여러분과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것을 늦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신앙생활은 힘들어져요. 무미건조해집니다. 그러나 일찍 깨닫는 성도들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겨요. 아무리 바빠도 그 시간을 떼어내서 기도합니다. 그게 예배 시간이든 기도하는 시간, 나만의 그것이 있었고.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골방 기도를 듣기를 원하셔요.
바울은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바울은 오늘 성경 말씀제 13절에 16절 보십시오. 눈으로 보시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앗소에서 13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상반절만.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14절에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미둘레네로
여기서 우리는 누굽니까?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구죠? 누가입니다. 누가. 그렇죠? 그래서 뭐냐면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저자가 누가이기 때문에 바로 누가가 누굴 만났습니까? 바울을 만난 것이죠. 바울을 만나고 배를 타고 같이 동행을 한 것입니다. 그의 일행들과 함께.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둘레네라는 섬, 여기 보시게 되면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앗소 밑에 보게 되면 지금 가려져 있는데 섬이 몇 개 있습니다. 미둘레네 섬, 그 다음에 지나서 어디를 갑니까? 15절에 보게 되면 굵은 돼 있죠? 기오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미둘레네 섬 밑에 기오섬, 그 다음에 사모섬을 지나서 에베소 그 지역에서 약 45km 아래 위치한 밀레도 유명하죠. 우리 다음 수요일 예배 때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하는데 밀레도에 있었던 사건이 있죠. 에베소 장로들과 함께 울면서 작별 인사를 했던 그곳인데 그곳에 가게 됩니다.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기 때문에 급히 사도 바울은 서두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내용까지의 63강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도 바울의 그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역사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음성이 있다라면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